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승리하셨네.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승리하셨네. 무덤 문이 열리고 천사가 전해주는 기쁜 소식, 두려워 마라 말씀대로 예수님 승리하셨다. 예수 다시 사셨네. 두려움을 이기셨네. 세상의 소망 승리의 주 예수님 다시 사셨다. 예수 다시 사셨네. 두려움을 이기셨네. 세상의 소망 승리의 주 예수님 세상을 이겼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 할 만들기는 바로바로 종려주일 악기 만들기예요. 그러면 준비물 먼저 볼까요? 준비물로는 색종이, 나무젓가락, 송곳, 가위, 풀, 테이프, 종이 접시 2개, 비즈와 실이 필요해요. 먼저 나무젓가락을 종이 접시의 오목한 부분 가운데에 테이프를 이용해서 잘 붙여주세요. 그 다음 풀을 이용해 종이 접시를 마주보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잘 붙였다면 송곳을 이용해서 양쪽에 구멍을 하나씩 뚫어주세요. 송곳이 날카로우니까 사용할 때 꼭 조심해야 돼요. 짠! 이렇게 구멍을 뚫었다면 구멍에 실을 연결해주세요. 이렇게 실을 끼웠다면 묶기 전에 비즈 하나에서 2개 정도를 같이 끼워주세요.
짠! 이렇게 완성되었다면 색종이로 종려나무 잎을 만들어서 접시 위를 꾸며줄게요. 짠! 이렇게 색종이로 만든 나뭇잎을 접시 위에 풀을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친구들, 오늘 만든 악기를 신나게 흔들며 호산나! 하고 외쳐보았나요? 예수님께서 성 안으로 들어가실 때도 많은 사람은 기뻐하며 호산나! 하고 외쳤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악기를 흔들고 기뻐 찬양하는 것도 좋지만 예수님께서 성 안으로 들어가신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것이라는 걸 잊지 말고 다시 한번 종려주일의 의미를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